네, 현재 저는 아메리카의 진짜 대륙을 볼 수 있는 애리조나의 세도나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이제 오랫동안 성스럽게 여긴 신들의 땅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오늘 제가 세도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제 오늘 세도나 여행의 첫 번째 장소로 한번
아, 세도나의 첫 번째 장소.
캠핑카를 혼자 운전하면서 떠나는 여행. 야, 이거.
와, 이미 여기서부터 다 이쁘다.
아, 근데 이쁘다. 그림 너무 이쁘다.
여기는 동네가 다 붉은데? 약간 뭔가 여기는 애리조나의 그 원주민들 약간 그런 막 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.
이쁘다.
거의 그랜드 캐년 느낌이네요, 진짜로.
이야. 그죠? 네.
일단 여기 뭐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안에 들어가면 이제 새소리, 차소리 안 들리고 이제 새소리 들리고 공기 이런 거 자체가 좋아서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.
아, 그게 좋지.
멋있다.
저 오른쪽에 저기 종처럼 생긴 거 튀어나온 거 저게 벨라이구나. 아, 이거 멋지다 이거.
아, 멋있어.
오!
우와.
벨
우와, 이건 진짜.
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세대요. 그 이유가 이제 vortex라는 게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막 지구 안에 있는 자기장, 그런 막 에너지 이런 것들인데 어떤 기인지 한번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야,
와.
와, 저는, 야, 이건 뭐.
야, 그냥 종처럼 생겼다 진짜. 원래부터 그런 되게 좋은 느낌과 기운을 많이 받는 사람인데 그 vortex가 가장 세다고 하니까 vortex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. 그리고 아무래도 이 세도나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막 vortex, 그런 지구 자기장 에너지를 막 뿜어내는 곳이다 보니까 그 세계 각국의 그런 막 예술가들,
오.
아, 요가.
명상가들, 뭐 수련가들이 여기 와서 오래 지낸다고 하더라고요.
오!
그 유명한 그 영화배우 니콜라스 케이지도 여기에 집 짓고 살았고, 우리 그 자랑스러운 우리 박찬호 님도 여기 명상하면서 약간 재활했다는.
박찬호 씨도.
진짜요?
네.
이야.
보니까 이 vortex가 보자, 버뮤다 삼각지대 나오고 영국의 스톤헨지,
아, 그렇지. 자기장 그.
한국의 마니산 계룡산?
어? 진짜?
마니산 계룡산에도 vortex가 나오는데?
뭐 근처에 있네요. 네.
미국 애리조나 세도나까지 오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예, 마니산 계룡산도 괜찮습니다. 거기도 이제 지구의 기운이 뿜어져 나오니까. 아, 사람들이 돌 쌓아놨네? <laughs>
아니, 이거 지금 쌓아놓은 건 이거 우리나라 스타일인데?
그러니까요.
<laughs> 이거.
한국 등산하면 이거 다.
그러니까요. 사찰에 올라가면.
나 이거 제주도에서 많이 봤는데?
예.
그러니까.
올해 하는 일 다 잘 되게 해주세요. 나마스테.
나왔을 때.
나마스테.
갑자기 남았을 때요? 어우, 조심 조심.
올라갑니다, 올라갑니다.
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이 붉은 돌까지 와가지고 그래도 얼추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좋네요.
와, 신들
와.
좋아요, 진짜.
놀이터입니다 여기 진짜.
그러네,
상쾌하고
진짜 신들의
진짜.
예.
놀이터다.
<gasps>
기운을 좀 받고.
받으셔야죠. 받으세요.
좀 받아야지.
받아야 돼요. 명상해야 돼요.
신영 씨도 지금 눈 감고 지금 기운 받는 거예요?
네. 여기도 세도나잖아요.
그러네, 지금.
예. <laughs> 주형.
바로 기받네.
갑자기 기 받으시면 어떻게 방송 중에.
기받아, 기받아, 기받아.
방송 중에 기 받기가 어디 있어요, 형님.
Vortex, vortex.
볼텍스.
볼텍스.
굉장히 마음이 편해지고 그런 숙연해지는, 예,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여기서 그냥
아, 예쁘다, 근데.
자연 안에 있으면 눈물이 갑자기 턱 나요. 무슨 이유인지는
그렇지.
그죠?
모르겠지만, 네, 눈물이 갑자기 나요.
정말 멋있어.
표현을 할 수 없는 그 느낌으로 그냥.
네, 말로 형용할 수 없어요.
아, 저기 있네. 홀리 크로스 채플. 멀리서 보면 저게 뭐 성당인지 바인지 모르겠다.
예, 엄청난 곳이네요.
진짜 멋있다, 근데.
예.
와, 무슨 산 속에 있는 것 같아요.
저게 그러니까 뭔가 기 받을 것 같아, 진짜 저곳에 가면 진짜.
이쁘다. 오, 저 장난 아닌데?
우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지은 거야? 와.
야,
이야.
여기가 지대가 높다 보니까 거의 약간 전망대 같이 그렇게 돼 있네. Hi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.
아, 여기 너무 좋다.
아까 제가 벨락 갈 때 여기 니콜라스 케이지 살았다 그랬잖아요. 지금 저기 보면 저 집 있죠, 저 집.
<gasps>
와, 저기 캐서방.
저 집에 옛날에 니콜라스 케이지가 살았는데 얼마나 파산하면서 팔았대요. <laughs>
아유, 그러니까 돈을 너무 펑펑 쓰면 안 돼요.
아, 파산하셨구나.
그럼.
뭐 중국분도 계시고 뭐.
오.
성당 저긴 무조건 가야 되겠다.
멋있다. 야, 멋있다.
근데 되게 세련되게 지어놨다. 여기는 되게 약간 자연 그런 막 태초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하면은 뭔가 여기는 되게 세련된 건물로 지어가지고
성경에 나올 것 같은 곳인 것 같아요. 그죠?
성당인데.
우와. 와, 야, 이거 뭐.
진짜 저기 계실 것 같아요.
아, 지금 저희 어머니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서울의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가는데 세도나에 좀 기운을 받아가지고 좀 검사 결과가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효자네.
네네.
네, 사실 저는 이제 벨락도 되게 약간 성스러운 그런 기운도 좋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벨락보다는 좀 더 이게 홀리 크로스 채플이 좀 더 그런
오.
아.
성스럽고 그런 기운 같은 거를 더 받는 것 같아요.
아,
그리고 사실 뭐 벨락도 벨락이지만 여기가 지금 보면
와.
하늘 봐.
저게 벨락이고 그 옆에 것들 여기 모든 그 세도나의 모든 것들이 여기 다 있어가지고 오히려
진짜 멋있다.
여기 다 보이는구나.
하늘 색깔.
더 와닿는 느낌이 듭니다, 여기가.
와우.
이 성당 가봐야 되겠다, 진짜. 와, 여기 진짜 멋있다.
저 예술이다.
와, 예술이다, 진짜.
저 예술이네요, 진짜.
즐거운 상상 채널 S.